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 여기 여기에 나왔습니다. 여기, 아우, 여기도 솔찬이 머네요. 자, 충남 아산, 네, 충남 아산에 나왔어요. 호림다육이고요. 자, 여기는 뭐 수입종자도 있고요. 근데 수입종자는 제가 보니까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근데 여기 지금 사장님이 이름을 많이 잊어, 잊어버리셔가지고 가격을 싸게 드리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고요. 자, 오시면은 입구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화분도 안쪽에랑 바깥에랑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다육 전문점이긴 한데, 자, 이쪽에, 자, 요쪽에는 이렇게 이렇게 라인은 일반 창들. 자, 그리고 저쪽 라인에는 국민이. 자, 그리고 요쪽에는 금땡이들, 예, 돈땡이들, 예, 이렇게 있고요. 자, 요쪽에도 조금 있는데 일단은 여기가 이쁜 것들이 많으니까 여기 걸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국민이는 입구 들어서면, 예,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시작이에요. 자, 까라솔부터 시작해서 레티지아, 스미티티 이런 것들. 자, 요즘에 스미티티 핫하죠. 근데 나오기는 좀 됐는데 어, 이상하게 유행이 한번 딱 돌아왔어요, 다시. 자, 그리고 가격이 싼 거는 진짜 무지막지하게 싸요. 자, 이렇게 미니벨 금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게 여름에 잘못 보내면 쑥 자라는데 벌써 목질화가 이만큼 돼 있기 때문에 쉽게 웃자라거나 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얼굴 주스도 많고, 자, 이렇게 돼 있고, 트럼펫 핑키. 자, 벨루스. 예, 벨루스가 꽃을 이렇게 피웠네요. 아유, 이뻐요. 자, 그리고 자, 그럼 뭐 금들은 여러분들 이따가 흐트러지게 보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만 국민이만 먼저 이렇게 싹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아가들 이렇게 입장이 동글동글하게 잘 돼 있죠. 예, 영양 관리를 되게 잘 해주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핑크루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가들이 조금 더 다른 데서 보시던 거하고 틀리게 둥글둥글하고 토실토실하고 이렇게 하죠. 자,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도 마찬가지로 얼굴이 조금 더 둥근 느낌이 조금 있죠. 자, 요게 영양 관리를 잘 해서 그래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기는 이미인. 자, 이렇게 오, 멘도사. 자, 여기 이게 펜타드럼. 아유, 펜타드럼. 뭐 방울복랑, 호피복랑. 자, 호피도 호피 잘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있고, 뭐 수영금, 베이비핑거 작은 사이즈도 있고, 덴섬 뭐 이런 거. 자, 요거는 그리니치 카울이네요. 자, 이민하고 구분하는 방법은 여기 점이 있는 게 그리니치 카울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끄트머리에 점이 있죠, 이렇게. 자, 요게 바로 이민, 아, 저희 그리니치 카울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퓨어 엔젤이라고 돼 있는데 요게 맞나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자, 아이스 크리스탈. 예. 자, 이런 식으로 묵둥이들 상당히 많습니다. 샹그릴라부터 해서 이 아이는 상아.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릴리패드 보시면 보세요. 자, 얼굴이 둥글둥글하니 이쁘게 잘 라인을 잘 잡고 있죠. 자, 이게 영양을 저게 저 비밀은 조금 있다가 달총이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저렇게 된 건지 조금 있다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아가들 관리는 잘 하고 계세요. 자, 날이 더워 가지고 이제 요즘에 물이 좀 많이 빠지긴 했는데 습해서 습도가 높아가면은 어차피 수분을 많이 먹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도 이렇게. 자, 요 아이 아이스에이지. 자, 여기 가격 보이세요? 삼천 원 밖에 안 받으시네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은 묵둥이들이 많이 보이네. 이런 포트들도 다 목질화가 다 돼 있는 거 보니까, 자, 상당히 사장님이 많이 묵혀 두셨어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피어리스예요. 피어리스. 자, 얄, 얄쌍하고 펄감이 조금 덜 들어간, 예, 펜타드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그리니치 카울 이렇게 쭉 있네요. 자, 티피. 티피도 둥그스름하죠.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아가들 상태는 다 깨끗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입장에 이렇게 깔끔하게 입장들, 자, 동글동글하니 귀엽게 이렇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이거 보세요. 아유, 꽃은 어떤 꽃이든 다 이쁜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신도 백봉, 예, 백봉도 꽃이 이렇게 올라왔죠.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깔끔해요. 자, 사장님 관리하시는 게 상당히 깔끔하고, 방울복랑 금, 또 여기도 금 이렇게 있는데, 금은 요런 작은 거 말고 조금 큰 걸로 눈에 확확 들어오는 걸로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왼편에는 제라늄, 오른편에는 두두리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호피랑 일반 복랑 있고, 자, 초상. 야, 초상 이거 엄청 많이 묵혀 놓으셨네요. 자, 여러분이 보시던 길쭉길쭉한 그 입장하고 많이 틀리죠. 예, 많이 묵었어요. 자, 그리고 파키 화이트 그린이. 자, 화이트 그린이 상태는 이렇게 돼 있지만 얼굴이 지금 많이 필 거예요. 예. 자, 이렇게 괴마옥도 있고요. 자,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장님 이름표가 다 적혀 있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이름표가 없잖아요. 자, 이런 금종자들 말고요. 자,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 이름표들 다 있죠, 전반적으로. 자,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자, 사장님이 이름표를 잊어먹은 애들이 많아요. 이렇게. 자, 여기도 그러고 요런 아이들 다 이름표 잊어먹으신 거예요. 자, 근데 이거를 사장님이 이름을 찾은 아이들은 원래 가격을 받으시는데, 이름표를 못 찾은 아이들은 사장님이 얼마에 드리느냐, 단돈 천 원짜리 다섯 장. 예. <laughs> 천 원짜리 다섯 장에 사장님이 쿨하게 그냥 주십니다. 자, 여기서 잘만 찾아가시면 이쁜 거 많아요. 근데 달총이 눈에는 요거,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많이 보여요. 요 아이도 그렇고요. 여기 보면 요게 달샤벳인지 랑콤인지 고라인 같아요. 조금 지금 이 물, 물이 빠져가지고 빛감이 조금 덜한데, 자, 그리고 뭐 이런 거 골드동원도 오천 원이면 여러분들 괜찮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도 환엽 스타일로 이렇게 올라와 있죠. 자, 그리고 이런 거 홍시 같은 경우는 이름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천 원에 못 드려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다른 데하고 틀리게 요런 카이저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기존에 보시던 것보다 입장이 많이 도톰하죠. 자, 요 아이 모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주가 달총이처럼 돼지 뚱땡이에요. 아주 그냥. 자, 요 아이에요, 요 아이. 자, 두께감 보이시나요? 예, 요렇게. 자, 요 아이. 요 아이 초창기 모델 아가고요. 저 아이 자구들이 요렇게 있는 거예요. 저 아이 자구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환엽 카이저고요. 입장은 다른 데 거보다 훨씬 더 도톰하긴 한데 아마 수분 관리를 잘 해주셨, 잘 해주신 데다가 칼슘도 적절하게, 예, 시기 때마다 잘 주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마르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오아이니도 요즘 나오는 종자가 아니고 예전에 나왔던 그런 종자예요. 자, 이렇게 피먹기 잘 올라와 있죠. 가격 이만 원이에요. 자, 요 포트는 십이 센티미터 포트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자, 이름 없는 아가들, 요, 요, 요것도 골드동원이고요. 자, 아우, 요 피멍 올라온 거 보세요. 야, 이런 것들 그냥 오천 원에 가져가시면 여러분들 완전 득템이죠. 자, 이런 것들 자 보세요. 자, 요런 아이들은 라인 자체가 또 틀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이 이름 알고 계셨으면 절대 이 가격에 안 파시겠죠. 자, 이렇게. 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여기들 진짜 부지기수로 많아요. 이렇게. 자, 이름표 없는 아이들은 여러분들 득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고요. 자, 그리고 원콜인데 여러분들 요렇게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있어요. 자, 적절하게 물도 주시지만 칼슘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가들이 조금 더 동글동글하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카이저 중품, 예. 요 아이는 조금 더 오래 묵은 아이죠. 그래도 입장 넓이감이나 두께감이나 요거는 상당히 좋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러우.
자, 그리고 짤적이 아니고 긴 잎적성이네요. 자, 요 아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렇게 쭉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쪽. 자, 이쪽이 제가 말씀드리던 금땡이 아가들이에요. <laughs> 금땡이 아가들. 아유, 돈덩이 아가들이죠. 돈덩이. 자, 이렇게 삼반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긴 한데 이렇게 군데군데 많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요 아이는 제대로 삼반으로 쫙 이렇게 들어갔네요. 자, 그리고 철학 엄청나게 잘 이쁘게 잘 엮였어요. 자, 요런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사장님이 요거 키우기도 오래 키우셨지만 종자도 상당히 좋은 종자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종자도 좋은 종자인데 요 종자 사장님이 비싸게 안 파세요. 요즘 시세에 맞춰서 예, 그냥 딱딱 드리니까 여러분들 금 많이 키우시는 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문의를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 조금 멀, 멀어도 오셔가지고 발품 파는 만큼 손해는 안 보실 거예요. 사장님 저한테 가격을 얘기해 주신 게 있는데 가격을 얘기하면은 또 좀 많은 분들한테 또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가격은 전화로 한번 문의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예요. 자, 요런 것들 가격 무지막지한데 사장님은 싸게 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금이 많죠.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전부 다 다 금이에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 여기 밑에도 아유, 금 들어간 거 보세요. 그냥 멀리서도 돈 이렇게 딱 써있는 돈. 아유. 자, 그리고 이쪽에 아유, 정말 이쁘죠. 맑게 잘 들어갔어요. 깨끗하게. 그리고 애들 금, 금을 관리를 엄청 잘 하셨어요. 그래서 애들이 티끌 하나 없이 너무나 잘 키워 놓으셨네요. 자, 백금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황금, 약간 노란빛이 도는 금도 있고, 요 아이는 뭐죠? 네, 요 아이 이름을 한번 볼게요. 자, 센세이션 금이네. 와, 요렇게. 자, 이렇게 있고요. 큐빅금.
야, 요, 요 사이즈면은 작년에 뭐 한 사십만 원, 삼십만 원 했을 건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요 아이도. 자, 이렇게 해서 금들 정말 많아요. 자, 그리고 여기 삽목판에도 금이 있는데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다 오 센티미터 넘는 거예요. 뭐, 아, 요만한 거 짜잘한 거 이런 게 아니고 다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예, 보시면은 요 아이는 한 칠 센티미터, 예, 팔 센티미터 나오겠어요. 요 아이도 전부 다 다 오 센티미터 넘는 아가들 요렇게 튼튼하게 자리 잡으라고 이렇게 삽목판에 해 두셨네요. 자, 이쪽 뒤편도 마찬가지로 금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자, 여기 매장의 특징 아까도 말씀드렸죠. 사장님이 이름을 잊-, 잃어버리신 게 있어 가지고 대략 수량은 달총이가 얼추 보니까 한 삼백 포트? 사백 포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오셔가지고 이름 없는 것들 찜 잘해 가세요. 자, 여러분들 돈 버실 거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자, 요거는 이름표가 있네요. 자, 요런 거, 요런 타입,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요것도 오천 원이면 진짜 괜찮아요. 자, 이렇게 요거 안성마리아 같아요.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요 아이도 이름표가 없는데, 아우, 달총이 요거 사가고 싶네요. 자, 요런 거. 자, 사장님이 오천 원부터 이렇게 드리니까 여러분들 그렇다고 이렇게 막 큰 건데 막 그냥 오천 원 주세요 이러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작은 포트에 있는 거, 작은 포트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달총이가 분명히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셔가지고 큰 포트 고르고서 오천 원 해주세요 이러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오셔가지고 근처 계신 분들 한번 오셔서 이렇게 구매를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달총이가 멀리 왔죠. 아산까지 와가지고 여러분들 영상을 담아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